아몬드 볶고 있어. 아몬드. 미국 오늘 일요일 오후 세 시인데 아몬드 이거 간식으로 먹으려고. 얘 생으로 먹는 것보다 살짝 볶아서 먹으면 맛있더라고. 이렇게 아몬드를 볶아요. 그래서 간식으로 먹습니다. 이거를. 버터를 넣고 요 ribeye 스테이크를 구우려고 합니다. 요 ribeye 스테이크를 먹어가면서 냉면, 또 고기를 먹은 냉면이 있어야 되잖아. 추운데도 요 냉면을 했어요. 그래서 그래서 버터를 좀 충분히 충분히 발라주고, 이 ribeye 스테이크에 보면 이렇게 기름이 있어요. 기름이 이렇게 이렇게 기름을 떼야 정상인데 구울 때는 떼지 마. 구울 땐 떼면은 고기 맛이 안 나. 다 구운 다음에 그 다음에 떼. 이 소 기름은 먹어서 좋을 거 하나도 없잖아. 그러니까 떼어야 돼. 소스, 스테이크용 소스입니다. 적당히 뿌려줘. 그 다음에 요것도 적당히. 어, 맛있겠네. 이렇게 야채도 이렇게 만들었어요. 적당히 이렇게 익힌 다음에 뒤집어. 취향에 따라서 뭐 적당히 익혀요. 자기 취향에 따라서 익혀 먹어야 돼. 나는 참고로 아, 좀 스테이크는 어, 피가 살짝 묻어날 정도의 익, 익히는 게 좋아. 오늘 좀 바쁜 일이 있어갖고 회사 나가서 좀 있다가 들어와가지고 한 삼십 분 낮잠 자고 점심을 조금 먹었어. 그랬더니 배가 일찍 고파서 저녁을 미리 먹으려고 저녁을 미리 먹고, 저녁에 배가 고프면 방법이 있지 또. 배가 고프면 바나나 우유 하나 먹으면 되니까. 고기는 밤에 잘 때 먹으면 별로 안 좋더라고. 그래서 미리 먹는 거야, 미리. 이게 탄 거는 아까 소스를 넣어가지고 이래야 된 거야. 불을 꺼요 이제.
만들었습니다. 스테이크, ribeye 스테이크에다가 고기를 먹으면 항상 냉면 생각나잖아. 그래서 기분 좀 내봤어요. 냉면. 냉면을 만들었어요. 아니, 냉면을 너무 삶았나봐. 아, 냉면이 불은 것 같아. 그래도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게 감사하지. 미국에서 한번 한 젓가락 먹어볼게요. 음, 맛있어. 짱. 고기도 이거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. 다 구운 다음에 분명히 띄라고. 이렇게. 우리 집사람 보면은 이런 거 못 먹게. 음. 원매 간장이야. 이렇게 익혔습니다. 맛나, 맛깔나게. 음, 맛있어. 냉면. 음, 냉면, 메밀냉면. 음, 고기. 음. 맛있어.
음. 음, 맛있어. 구운 다음에 기름을 <clears throat> 확실히 띄세요, 또. 이렇게. 갈비집 가면 한여름에 냉면하고 고기를 먹으면 항상 한국 사람들은 거의 뭐 냉면하고 먹잖아, 냉면. 고기를 먹을 때 왜 냉면하고 먹지? 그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우리 한, 한국 사람들은 그렇죠. 고기 먹을 때 항상 냉면을 주로 먹지. 거기다가 음, 계란, 계란 노른자를 냉면 국물에다 탁 풀어가지고 와사비 넣고, 어? 맛이지, 시원하게. 아, 맛있다. 음.
아, 잘 먹었다. 고기 먹는 데는 양파를 먹어야 돼. 정말 맛있어. 다음에 또 한번 해 먹어야 되겠다. 음.